네, 저 그 합기도 그거 대회 있는데 이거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 혹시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? 합기도 대회. 그 어머니. 네.
네?
그 제가 합기도 <laughs> 대회를 찍어야 되거든요.
어?
합기도 격파 대회를 찍어야 되는데 <laughs> 이게 어르신 앞에서 찍어서 보내줘야 돼요, 관장님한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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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돼?
네, 그래서 한번 이렇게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어떻게?
네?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이걸 격파할 건데 옆에 봐주시면 돼요.
응. 에, 그냥 쳐다보고만 있으면 돼?
아, 그 운동 편하게 하시면서.
아, 하면서?
네, 아니, 편하게 해주세요.
음.
감사합니다. 저 안 춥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저는 추위란 모릅니다.
어이.
이거 잡아주실 수 있나요?
봐봐.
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안 되네. 세게 줘야 되는데.
아, 한 번 더 할게요.
응. 아, 안 돼. <laughs> 그렇게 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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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어. <laughs> 됐어요?
감사합니다. 네.